벤츠 8월 프로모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식 변경도 되는 시점이라 25년 재고나 이전부터 있던 재고들은 특히나 할인이 좋습니다. 지점이나 딜러분들도 평소보다 높은 할인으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으니 이번 달은 구매 시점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할인 좋은 재고리스트 보여드리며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벤츠는 전국적으로 7개의 공식 눌러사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성 자동차, 효성 모터스, 교학 상사, KCC 오토, 모터원, 모터스 스타 자동차 등인데요. 각 들러사마다 할인율 금융 혜택 재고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한 곳만 보고 계약하시면 수백만 원 차이 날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온라인 견적 요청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공식 들러가 아닌 광고 대행 업체 나 중개사를 통해 견적이 진행 되면 중간 수수료가 포함돼 고객 에게 돌아가는 할인 혜택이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또 견적 후 전달받은 명함에 벤츠 로고가 없다면 공식 들러가 아닌 가능성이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말씀드린 7개 벤츠 공식 들러분들만 있으며 모든 들러사의들러분들에게 견적을 받으실 수 있으니 가장 현명하게 차량을 계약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주요 차종으로는 GLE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했습니다들러사별로 평생 예전을 쿠폰과 워런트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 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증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e 3 0 0 같은 경우 벤츠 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CL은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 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GLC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들러사별로 구스랑만 남아있고 AMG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더 여있습니다. GLE 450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릭 가능하고 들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500에서 1000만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캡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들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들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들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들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마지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 딜러사가 있습니다. 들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보인들이 판매했을 때마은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체가 B 딜러사 맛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 셨다면 다른 들러사의 공식 들러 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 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 기도 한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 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들러사에 한 명씩 공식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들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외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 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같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시 들러가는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들러사별 공식 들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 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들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